어, 어, 마이크 테스트. 반갑다. 넌 해킹티비의 해커다. 지금은 Youpple 녀석의 계정을 해킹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지. 뭐? 근데 왜 이, 이런 구독자 여러 명밖에 안 되는 놈의 계정을 해킹한 거라고? 해킹이 쉬운 건 줄 아나? 대기업 채널을 해킹하면 그만큼 큰 사고가 터져서 결국 뉴스에도 출연하게 된다. 응? 잠깐만, 어디서 개이득인데?
삐.
아무튼 내가 오늘 할 목표는 바로 이 Youpple 채널을 망하게 하는 것이다. 뭐? 근데 어떻게 망하게 할 거냐고? <laughs> 그건 두고 보면 알 거야. 내일, 영, 내일 영상에서 보자고. 그리고 신집착이나 하다가 장교육 맞아가지고 침대에 누워있는 Youpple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한마디 해주지. 내가 네 계정 박살낼 테니까 짐 챙겨두고 계정에서 잘 떠나라고. <laughs> 그러면 내일 영상에서 보자고. 혜린이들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. 그럼 모두 good night.